안녕하세요. 알파 매거진 알람 열 번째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어느 학교 몇 학번 누구신지 자기소개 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정화예술대학교 이삼학번 스무 살 이준서입니다.
오, 혹시 전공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랩 전공으로 들어왔습니다.
오, 이번에 공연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알파 콘서트 어떠셨어요?
아, 네.
끝나고?
다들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되게 뿌듯, 제가 다 뿌듯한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 네. 어, 그러면 학교는 좀 개강하고 한 일주일 정도 다녀보셨을 텐데 학교 다녀보니까 어떠신 것 같으세요?
약간 걱정했던 것보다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되게 많아서 친해지는 친구들도 많고 교수님들도 다 너무 좋은 것 같고 만족합니다.
저희 본 질문 들어가기 전에 카드 질문 좀만 뽑아볼게요.
아, 네.
지금까지 연애 횟수는?
어, 영 번입니다.
오, 네, 당, 당당 좋습니다.
네, 없어요 그냥.
바로 넘어갈게요.
네, 없어요 그냥.
본인의 몸무게는?
육십삼 킬로그램입니다.
키는 어떻게 되세요?
백칠십오.
오. 네, 가장 음악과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제이. I가 좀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타입이잖아요. 혼자 있으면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되니까 뭔가 또 영감이 잘 떠오를 것 같고, N도 조금 S보다는 상상력이 되게 풍부한 걸로 알고 있는데 더 좋은 가사가 나올 수 있는 엠비티아이라 생각하고, F는 이제 감정적이잖아요, 되게. 그래서 좀 뭔가 음악 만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J도 이제 계획적이니까 계획을 다 잘 세워서 재, 재밌게 작업을 열심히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아이엔에프제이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지금 준서 씨까지 한 열 분 정도 인터뷰를 했는데 이 질문이 나올 때마다 엔에프를 항상 꼽으셨던 것 같아요. 이 공간에서 가장 이상형과 먼 사람은?
이상형과 먼 사람? 어, 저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아닌가요?
에이.
스키 스키.
스킵이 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인간관계를 왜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어, 네. 경찰청 쇠창살 게임. 이거를 쭉 이제 안 틀리고 세 번 안에 읽어주시면 돼요. 또 랩 전공이시니까 예. 조금 발음에 자신이 있지 않으실까?
이거, 이거, 이거 틀리면 진짜 이거 혹시 들어주실 수 있나요? 경찰청 쇠창살은 철철 창살이고 검찰청 철철 창살은 쇠청울 창살이다.
아, 이거는 다시, 다시, 다시 한 번 더.
아,
이거 지금 저의 음악 생활이 약간 걸려 있는 <clears throat> 오케이, 하나, 둘, 셋. 경찰청 쇠창살은 철철창살이고 검찰청 철철창살은 쇠철창살이다.
마지막, 마지막. 진짜 마지막.
경찰청 쇠창살은 철철창살이고 검찰청 철철창살은 쇠철창살이다.
오, 근데 이 정도면 전 스킵 써도 된다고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게임으로 이제 인간관계를 좀 지키셨어요.
네, 전, 전 모든 분들 다 좋아하기 때문에.
네. 다음 질문 뽑아볼게요. 첫사랑은 언제 누구였나요?
이거 좀 얘기가 길어질 텐데 괜찮나요?
네네.
이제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좀 되게 어울리지 못했어요, 반 애들이랑. 그래서 되게 애들이 막 제가 음악하는 거 가지고 되게 놀리기도 했고, 그래서 항상 그냥 구석에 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제가 언제 도서관에서 이제 친구랑 같이 구석에서 몰래 노래를 듣고 있다가 그 책 정리를 하던 그 친구가 저한테 아 막 너무 애들이 괴롭혀도 신경 쓰지 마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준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되게 저의 성격에도 영향을 많이 주고 좋은 친구여서 그 친구가 저의 첫사랑이었습니다.
오, 너무 감동적인데요?
네,
어, 네. 가장 창피했던 순간은?
지금입니다.
아, 지금 가장 창피하세요?
네, 영혼까지 털리는 기분입니다.
<laughs> 아. 현재 통장 잔고는?
아까 제가 확인했는데 정확히 오천백팔십칠 원 남았습니다.
아, 오천백팔십칠 원이요.
네,
어디에 그렇게 좀 제일 돈을 많이 쓰시는 것 같으세요?
제가 친구들이랑 약속이 좀 많아서가지고 아무래도 밥 먹을 때 좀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좀 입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시험 날에는 아침이나 뭐 점심으로 어떤 걸 드셨나요?
사실 밥을 대부분 안 먹고 시험을 했습니다.
음. 어, 그러면 시험 끝나고는 뭐 드셨어요?
수고한 저를 위해서 맛있는 햄버거라던가 국제예대 근처 맥도날드가 맛있더라고요.
아, 그러셨구나. 시험이 있는 날에 준서 씨는 좀 어떤 루틴으로 하루를 보내셨는지 궁금해요.
어, 일단 저는 일어나서 목을 좀 풀었고요. 전투력을 좀 끌어올리기 위해서 되게 빡센 힙합 노래를 엄청 많이 들었어요.
아.
그러면 좀 약간 부글부글 끓더라고요, 사람이. <laughs> 그래서 좀 더 발성이 좋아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제일 좀 준서 씨의 이 에너지를 끌어올렸던 노래 어떤 곡이 있을까요?
그 팝스모크라는 그 사람의 디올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입시 준비할 때 혹시 취미로 같이 했던 건 뭐가 있을까요?
책을 좀 많이 봤어요.
그러면 제일 기억에 남는 책 뭐가 있을까요?
저는 소설보다는 에세이를 좀 더 좋아하는데 뭐 괜찮아질 거야 뭐 대충 이런 책이었어요. <laughs>
아, 약간 그 위로 에세이 약간 그런.
네, 좀 마음을 다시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책을 좋아해서 그런 책을 좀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음, 네. 쉬는 날이 가끔 있잖아요.
아, 네.
그때는 보통 뭘 하면서 지내셨어요?
월화수목 금토를 다 학원을 가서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일요일밖에 없는데 그때 이제 그냥 집에 누워서 휴대폰을 보거나 노래를 듣거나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처음에 음악을 하신다고 했을 때 부모님의 반응은 좀 어떠셨는지.
네. 어, 저희 아버지가 원래 힙합을 되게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어 그래 뭐 너의 인생인데 내가 나한테 허락이랄 게 뭐가 있냐, 그냥 해라 이렇게 하셨는데, 이제 제가 비하인드를 들었는데 사실 되게 걱정을 많이 하셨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쾌히 허락을 해주신.
그러면 준서 씨가 힙합을 하시게 된 거에는 좀 아버지의 영향이 많이 있었겠네요.
네, 제가 원래 힙합 음악을 안 듣다가 이제 저희 아버지가 저 어리실 때 연결고리라는 음악을 처음 들려주셨어요. 그때 이제 처음 알게 됐고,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쇼미더머니를 보시는 걸 따라 보다가 힙합에 빠지게 된 거라서 되게 영향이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좀 지지해주고 영향도 많이 주신 부모님한테 카메라에 보고 한마디 해주세요.
어, 일단 아빠 나 지금 잘하고 있고 어, 되게 믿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아버지가 차 안에서 그 얘기를 했었어요. 약간 좀 센고 너무 겉멋만 든 가사를 쓰지 말고 진짜 너의 얘기를 들려줘라. 그거대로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진짜 내가 말했던 그 엄청난 아티스트가 되길 될게. 화이팅.
오, 어, 그러면 이쯤에서 어떤 선생님한테 어떤 수업 들으셨는지 좀 궁금해지는데 얘기해 주세요.
어, 이지호 선생님께 보컬을 잠깐 배우고, 이제 입시를 위해서 고요한 선생님께 랩 수업을 듣고, 지금은 이제 최진석 선생님께 topline 수업을 듣습니다.
수업을 보컬, 랩, 그다음에 topline 수업 이렇게 들으셨는데 좀 세 개 수업 들어보니까 어떠셨어요?
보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는 되게 음치였고 노래도 못 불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성장시켜 주시게 만들어 주셨고 이지호 선생님이, 그리고 고요한 선생님은 이제 입시 준비한 육 개월 동안 제가 전보다 더 랩 실력을 좀 더 끌어올릴 수 있게, 그리고 멘탈 관리도 좀 해주셨고, 최진석 선생님께 지금 배우고 있는데 제가 되게 하고 싶은 음악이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되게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셔서 너무 재밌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고요한 선생님이 멘탈 관리는 좀 어떻게 해주셨는지 궁금해요.
일단 저라는 사람 자체가 되게 소심하고 멘탈이 진짜 약해요. 근데 선생님께서 이제 그 아저씨들이 너 랩 오 분 그냥 듣는 거라 생각을 해라, 그렇게 생각을 했더니 긴장도 안 되고 되게 연습했던 대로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입시장에 갔을 때 막 그렇게 너무 신경 쓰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해주셨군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선생님을 화나게 해본 적도 있으셨나요?
있습니다.
어, 언제였죠?
하, 일단은 어, 숙제는 잘 해가는 편이었는데 연습을 좀 잘못했을 때 혼이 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 수업하면서 제일 좋았을 때는 또 언제가 있을까요?
제가 원래는 발성이 좀 안 좋은 편이었는데 뭐 정시 좀 막바지에 이제 발성이 좋아졌다, 딱 이 말씀을 듣고 되게 뿌듯했어요. 그때가 진짜 좀 기억에 남습니다.
오, 네, 좋네요. 학원에 다니시면서 감사했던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어, 일단은 입시 준비에 되게 힘써주시고 저희 부족한 점을 많이 알려주신 고요한 선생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입시 준비할 때 되게 혼란스럽고 힘들 때가 많았는데 그때 이제 할 수 있다 준서야 라고 말을 해준 친구들도 다 너무 고맙고, 그다음에 저를 믿어준 아버지 할머니도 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좀 기운이 다운돼 있을 때 어, 재밌게 말씀해 주시고 스케줄도 되게 잘 챙겨주신 성빈 실장님과 수현 실장님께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의 모든 고민들을 다 들어주시고 조언을 해주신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좀 어떤 고민이 제일 큰 고민이셨어요?
되게 많았는데 일단 제가 입시 준비하면서 되게 멘탈적으로 힘들었어요. 힙합 전공이라는 게 사실 넣을 수 있는 학교가 되게 적거든요. 하나가 떨어지면 그냥 절반 하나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걱정도 많았고, 제가 그때 당시에 좀 어떤 음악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고민을 진짜 크게 많이 했거든요. 그런 고민들을 좀 많이 들어주셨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좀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있는 뭐 학원의 친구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또 이제 입시 열심히 하고 있는 후배들 있을 텐데 학원 후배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 입시란 게 제가 입시 준비를 진짜 좀 적게 한 편이거든요. 되게 짧게 한 편인데 정말 지나고 보면 사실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였어요. 막 아 나는 진짜 이거 떨어지면 안 돼 이런 마인드보다는 그냥 내가 몇 개월 동안 준비한 거를 그냥 짧게 보여드리, 보여드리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막 무겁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가볍게 자기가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을 들고, 그리고 음악은 사실 재미있어야 되잖아요. 재미있어야 더 잘 나오기 때문에 즐기는 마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